그래.
기절.
한 명 더 있어, 한 명 더 있어.
하나 나 지금 나온다.
한 명 나왔다, 한 명 나왔다.
얜 내가
아, 반샷. 샷.
오케이.
바로 죽었다.
회복템.
구상 있어?
도망쳐.
없어.
앞에.
어, 앞에 왔다, 앞에 왔다.
나이스.
한 명 더.
바위 뒤 왼쪽, 바위 왼쪽.
어, 없어.
구상 있어? 구상 먹어 먹어 먹어. 그래서 멀리서 쏴서.
지현이 넌 빼? 빼는 게 좋을 것 같아.
살해했습니다 했네.
어, 맞네. 150에서. 아닌데? 얘 기절 사망한 것 같은데.
이 방향 아니었어?
저쪽 SE 154이긴 한데 이 바위에 있는 애들 쏜 게.
어차피 근데 이 맵은 엎드려 있으면 잘 안 보이잖아.
아, 저기 기어다니는 거 보인다.
오.
나이스.
또 있는데? 아,
아, 엎드려. 재현이가 오고 있어야겠다.
아, 이거를 마무리 못했네.
바로 앞에. 나이스.
나이스.
하이.
하나 더 있어. 같은데 하나 더 있어.
오케이. 저기 있다.
어, 저기다. 아, 까비, 까비, 까비.
빨리 나와,
하나 더 기절. 아, 나 뛰어야 되는데.
런, 런. 야, 안개맵이라서 역시.
아, 보인다.
어!
아, 너무. 아!
나이스!
후.
아.
아.